대륙목제 파쇄기 구매문의 영일영 오칠이영 엑스엑스엑스엑스. 판매물품 대륙목제 파쇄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구미. 판매자 미르종합농기계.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콜라엔진 이십 마력이라 힘좋습니다. 시동 잘 걸리고 모든 기능 정상작동 잘됩니다. 이십 마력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 파쇄 능력 아주 좋습니다. 주행방식 유압식이라 이동 시에도 아주 편리합니다. 판매가격 삼백오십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오칠이공 사구육육. 대륙목제 파쇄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